자, 문제 볼게요. 모든 계수가 정수래요. 자, 정수나 자연수란 조건이 있으면은 대입과 노가다를 우리가 문제풀이에서 활용해 볼 수 있고요. Fx가 3차 함수라고 합니다. 자, 가부터 볼게요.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걸 만족시킨대요. 아, 이런 꼴을 만족시킨다면 기함수란 거고, 기함수의 특징은 원점 대칭이라는 그래프적 특징이 있고, 수식으로 볼 때는 홀수차항만 존재한다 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꼴로 나오면은 우함수고, 우함수는 y축 대칭과 짝수차항만 존재한다 라는 특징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fx가 모든 계수가 정수인데 3차 함수니까 요런 식으로 홀수차항만 존재하게끔 써볼 수 있겠죠? 자, 기함수는 무조건 0,0을 지난다는 거 체크를 한번 해주시면 좋고요. 여기서 f1과 f'1을 이용하고 싶으니까 너까지도 한번 미분해 볼게요. 자, 너를 갖다 써보면은 a 더하기 b가 5고요. 너를 갖다가 이용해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식이 나오겠죠? 근데 a 더하기 b가 5였어. 그럼 너를 a 더하기 b 더하기 2a로 보시면은 5 더하기 2a가 이제 1과 7 사이에 있다 라고 우리가 잡아볼 수 있고요. 그럼 여기서 a랑 b가 원래 정수라는 걸 생각해 보면은 얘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값이 3밖에 없다는 것을 인지할 수 있어요. 선생님, a가 0일 때도 되지 않나요? 지금 a는 최고차항의 계수이기 때문에 a가 0 되는 순간 너가 3차 함수란 조건에 위배되겠죠? 그래서 원래 요 식만 놓고 보면은 a는 0 또는 마이너스 1 되지만 0은 빼고 a는 마이너스 1이라고 우리가 정해볼 수 있다고요. 그럼 여기서 a가 마이너스 1이면은 b는 6이 되겠죠? 그럼 a가 마이너스 1, b는 6으로 대입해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식이 나오고요. 너는 x는 뿔마 루트 2에서 극값을 가지게 될 거예요. 자, 요 친구도 식을 정리해 보면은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6x예요. 자, 너를 갖다가 결국에 그림을 갖다가 슬쩍만 그려보면은 이렇게 그려질 텐데 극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대입하면 되겠죠? X가 루트 2일 때 극값을 갖겠지? 아니, 극대값을 갖겠지? 그럼 여기다가 x에다가 루트 2 넣어보자. 그럼 마이너스 2 루트 2 플러스 6 루트 2라서 4 루트 2가 나오는데 걔가 m이래. 따라서 m제곱을 구해주시면 우리가 32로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